스튜에 대해 알아보자. 스튜는 이십일 년생으로 올해 네 살이며 신규 경쟁전 모드 파워리그와 함께 출시했다. 지금은 영웅 brawler지만 출시 당시 트로피 진척도 brawler였기에 스튜 출시 당일 에드거 무료 나눔 사태처럼 서버가 다시 한번 걸레짝이 되고야 만다. 과연 이때 당시 스튜는 얼마나 강력했을까? 스튜 출시 당시 유튜버나 프로게이머는 스튜를 일명 칼챔으로 분류했는데 모티스와 같이 난이도가 높아서 실력 있는 고수만이 제대로 쓸 수 있는 brawler라고 평가되었다. 하지만 까고 보니 칼챔은 무슨 무작정 평타 날리면서 대가리만 박아도 일 대 삼이 가능했다. 또한 공속이 빠르다는 장점으로 인해 딜량이 그리 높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궁으로 근접해서 원딜들을 사르르 녹여버릴 수 있었다. 스튜 출시로 인해 근접 brawler 쪽 피해 사태도 너무나도 심각했는데 어찌어찌 이동기로 근접해봤자 딸깍 궁으로 밀치고 도망가버리고 그걸 어찌어찌 추격하다가 불쳐받고 뒤지는 상황이 허다했다. 게다가 특정 근접 brawler들은 아예 공격이 불가능한 상황까지 발생하였고 상대하는 입장에서 오만 가지 욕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천안 무료 brawler이기에 유저들은 긴급 hotfix를 예상했지만 hotfix는 무슨 약 한 달간 이 상태로 방치된다. 오직 스튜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파워리그에서 하나밖에 없는 밴카드였으며 혹여나 스튜의 존재를 망각하여 상대팀 스튜가 픽이 된 채 게임이 실행되면 삼 픽은 팀원들에게 엄마 생사여부, 가정 형편을 해명해야만 했기에 스튜는 이백 퍼센트 확률로 필ban이었다. 이를 이용하여 유저들은 스튜가 창궐하는 일반 게임 버리고 청정구역인 파워리그만 하는 사태까지 발생한다. 하지만 스튜가 드디어 너프된다는 소식을 듣고 brawler 토막 장인 슈퍼셀이 무엇을 잘나갔을까 설레는 마음으로 패치 노트를 확인해보는데 체력 이백 줄이고 평타 딜량을 무려 이십이나 이십이나 깎았다 보여주기식 패치 아니냐며 현타가 세게온 탱커 유저들은 거센 항의를 하였다. 결국 슈퍼셀은 한 번 더 체력 이백을 깎는데 이제부터 무작정 대가리 박기엔 안정성이 너무나도 떨어진 것이다. 하지만 이것은 하위 티어 이야기고 상위 티어 대회에선 여전히 미친 성능을 보여줬다. 그러나 너무 깝쳤을까? 결국 스튜의 핵심이었던 궁의 넉백 효과가 삭제되었다. 이 너프로 인해 스튜는 이제 퇴물이다 아니다, 여전히 현역일 것이다로 의견이 갈렸는데 확실히 너프로 인해 오피 자리에선 내려왔지만 탱커들 상대하기 조금 버거워졌을 뿐 스튜는 여전히 일 티어 자리를 지켜냈다. 일. 파이퍼가 원거리 메타 한창 해먹고 있을 때 스튜도 이가젯을 받게 되는데 출시 초기 일가젯의 압도적 성능으로 인해 평가가 좋지 않았지만 연구해보니 스튜의 단점을 완화시켜줌에도 모자라 난이도까지 낮춰버리는데 이때 당시 이가젯은 아무때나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게 뭔 소리냐면 가젯을 누르면 버즈 이가젯처럼 바로 궁이 충전되는 것이다. 이로 인해 가젯을 정말 다재다능하게 쓸 수 있었는데 궁 충전 실수를 해도 가젯으로 바로 만회하거나 벽을 파괴해 암살, 즉시 궁을 채워 기습 중거리 슛을 때리는 등 새로 나온 이가젯은 정말 사기적이라고 평가되었다. 슈퍼셀 전매 특허 칼 쥐어주고 팔 자르기 패치로 인해 이가젯 삼 단 너프에 모자라 이스파 힐량까지 너프 먹게 되었다. 너프 자체는 컸지만 애초에 일가젯 성능도 훌륭했기에 이런 너프들론 스튜를 보내버릴 순 없었다. 이후 평타 너프, 이가젯 너프, 롤백 버그 등 일이 좀 있었지만 삼 년이면 브롤에서 세상이 뒤바뀌는데 스튜는 신기하게도 그런 거에 일체의 휘말리지 않고 굳건하게 일에서 이 티어를 지켜낸 몇 없는 brawler다. 애초에 메커니즘 자체가 숙련도가 높으면 오피급 성능을 낼 정도로 잠재력이 무한한 brawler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에 들어 파워 인플레 현상이 심해지면서 점점 메타에 뒤처지는 감은 없지 않아 있는데 자꾸만 강력하게 출시되는 신규 brawler와 하이퍼차지 보유 brawler들은 늘어만 가고 혹은 rework, 보상 버프를 받는데 스튜 인생 사 년 동안 받아본 버프라곤 딸랑 체력 백 버프뿐이기 때문이다. 뭐 잠시 돌연변이에서 오토마우스로 인해 개사기가 되었다곤 하지만 이건 내 알 바 아니고 파워 인플레 현상으로 인해 삼 년간 일에서 이 티어를 지켜온 스튜가 현재 삼 티어까지 내려간 모습이다. 확실히 세상이 뒤바뀌었고 스튜보다 더 안정적이고 util성 높은 멜로디도 출시했다 보니 더더욱 스릴이 없어진 것 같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대규모 벨피에서 이러한 너프를 먹었는데 나무위키 피셜 하차 워밍업이라고 한다. 지금 딱 하이퍼차지를 받을 시기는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스튜에 대해 알아봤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